사도행전 27장 20절부터 26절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께서 번갈아 가면서 읽으시고 마지막 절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27장 20절부터 26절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같이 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아이들 사역을 하면서 가장 마음이 아플 때가 언제냐면 아이들이 저에게 거짓말을 할 때입니다. 사실 아이들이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뭐 큰 죄를 지어도 괜찮습니다. 가르쳐야 되니까 혼은 내더라도 아이들을 향한 저의 마음은 조금도 변하지 않아요. 그런데 거짓말을 하면 제가 마음이 굉장히 아프고 그때부터는 고민의 차원이 달라집니다. 그 전까지는 아이의 잘못만을 놓고 고민을 했다면 제게 거짓말을 하는 아이들에게는 관계부터 다시 쌓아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아이가 저를 신뢰할 수 있게, 진실할 수 있게 제 마음의 전부를 다시 보여주고 사정하고 붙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눈치 보면서 부담스럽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힘이 듭니다. 제가 보니까요, 관계가 깨어지면요, 그때부터 거짓말이 나오는 것 같아요. 가인이 아벨을 죽였을 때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가인아, 너 아벨 어떻게 했어? 라고 물어보실 때 가인이 방금 아벨을 죽여놓고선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합니까? 제가 뭐 동생을 매 순간 책임지는 사람입니까? 어쩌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아벨을 물으셨을 때 그 첫 순간에 하나님 제가 지금 우발적으로 저도 모르게 너무 욱해서 아벨을 죽였습니다. 죄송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했더라면 차라리 좋았을 것 같은데 가인은 거짓말을 했어요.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 앞에서 숨기고 포장하려 했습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상대방을 피해서 숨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도움을 필요 없다는 거부이기 때문에 진실하지 못하면 누구도 우리 곁에 다가와 도와줄 수 없습니다. 성경에 그런 예시가 너무 많지요. 가룟 유다를 보면요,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끊임없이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유다는 솔직하게 고백할 수 있는 모든 기회들을 거짓말으로 다 버렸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12 제자 공동체의 회계 담당이었는데 돈을 조금씩 계속 빼돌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한이 나중에 그 가룟 유다는 돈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한 여자가 비싼 향유를 주님께 깨어드리는 것을 보고 분노합니다. 돈에 욕심이 많은 사람이니까 그 돈 차라리 우리에게 갖다 바치지 왜 그것들 다 버려 하고 화를 냈어요. 그때 그렇게 감정에 민낯을 사람들 앞에 다 보였을 때 주님께서 유다의 말에 동조하지 않는 그 싸한 순간을 보고 유다는 얼른 자기를 돌아봤어야 되는데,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했어야 되는데 유다는 화만 내고 얼른 끝나버렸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유다가 예수님께서 네가 나를 팔 사람이야 바로 하실 때 기회를 주셨을 때 그 기회를 붙잡았으면 좋았을 텐데 그것마저 걷어차버리고 포장하고 뛰쳐나가 버렸어요. 거짓말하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사람들에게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잘못을 꾸짖으면 말씀 앞에 나의 죄가 다 드러나면 그것이 아니라고 죄를 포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두 번째, 자기 자신에게 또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자기의 마음을 속이는 거예요. 도움을 요청할 줄을 모르는 겁니다. 순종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꺾거나 이러는 것에는 모두가 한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도움을 받아야 돼요. 이렇다고 말로 내가 힘들다 이런 하소연을 하는 뜻이 아니라 한계에 부딪히면 기도의 도움을 받아야 되고 사랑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그냥 거기서 끝납니다. 내가 못하니까 좌절하고 끝나요. 저는 이것도 일종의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연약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진실하지 못하니까요. 세 번째, 하나님 앞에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사울 왕이요, 하나님께서 제물을 다 바치라고 하셨는데, 다 죽이라고 하셨는데 살려뒀어요. 그런데 자기가 자기 욕심 때문에 살려두었는데 핑계를 대죠. 이거 하나님께 좋은 거 드리고 싶어서 그런 것이라고 포장합니다. 사람들은 왜 거짓말을 할까? 그 뿌리에는 교만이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드러나고 누군가에게 간섭받는 것이 너무 싫은 거예요. 교만은요, 그래서 관계를 깨뜨리는 가장 악한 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했던 가인은 그대로 버림받았습니다. 유다는 예수님과 동고동락했지만 결국 비참한 마지막을 맞았어요. 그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도 사울 왕을 변화시키지 못했습니다. 거짓말하면, 포장하고 속이면, 도움의 손길을 거부하면 그 누구에게도 도움받을 수 없습니다. 성도님들 기억해 주십시오. 언제나 우리는 진실해야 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앞에서 진실해야 되고, 두 번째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됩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여러 가지 의미로 참 좋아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바울은 두려워했대요. 23절과 24절의 말씀을 보시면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바울은 지금 아드라뭇데노라는 배를 타고 로마에 죄수로 호송되어 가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타고 있는 그 배가 유라굴로 광풍이라고 하는 아주 맹렬한 폭풍을 만나서 표류할 때 사람들이 이제 패닉 상태가 됐죠. 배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집어 던졌는데도 배가 속절없이 나뭇잎처럼 흔들리니까 너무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바울도 무서웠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천사가 나타나서 24절에 바울아 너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신 거예요. 저는 이게 그렇게 은혜가 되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무서워했으니까 천사가 나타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멜리데 섬에 도착해서는요, 바울이요 너무 인간적이게도 너무 추워가지고 덜덜덜덜 떠는 장면이 나옵니다. 저는 이게 너무 은혜로웠는데요. 저는요 예전에 굉장히 엉뚱하게 자존심 부릴 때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제가 이제는 안 그러는데 예전에는요, 이제 막 신학생 되고 주의 종 시작할 때는요, 괜히 속된 말로 아 내가 주의 종인데 약간 이게 속된 말로 가오 잡는다고요. 제가 외로운데 외롭지 않은 척을 하고, 힘든데 힘들지 않은 척을 하고, 두려운데 두렵지 않고 당당하고 나는 어떤 것도 부족하지 않고 그렇게 척하면서 대부분을 살았습니다. 그래야 되는 줄 알았어요. 어디까지가 내가 책임감이 있는 것이고 끈기가 있는 것인지, 어디까지가 위선과 거짓말인지를 제가 잘 구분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 앞에서 마음껏 두려워할 줄 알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진짜 알았거든요. 하나님과 가까웠거든요. 주의 종으로서의 권위가, 사도로서의 권위가, 성도로서의 그런 은혜와 영향력이 나의 어떠한 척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온다는 것을 정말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했기 때문에 그 앞에서 두려움 없이 진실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제가 예전에 함께 사역했던 2살 어린 신학교 동생이 있었어요. 제 마음속에 너무 예뻐했던 동생인데요. 저희 공동체에 제가 그 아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이제 같이 주의 종의 사역을 하면서 제가 전도사일 때 이제 신학생으로 데리고 있던 아이인데, 그 이제 저희가 공동체가 이제 여름과 겨울에 대집회를 하면 저희 신학생들은 이제 자기 삶이 없이 방학 때 이제 대집회를 섬기거든요. 그때는 또 이제 집회가 오전 오후 두 번을 했기 때문에 이 여름 겨울 대집회 기간에는 거의 다락방에서 살다시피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는 지방에 대구에 이제 고향이 있는 아이였는데 자기가 방학을 하면 엄마 아빠가 있는 고향으로 내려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있다가 오고 싶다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엄격하게 안 되지, 주의 종이 예배를 섬겨야지, 가기는 어딜 가, 우리가 방학이 어디 있어 하고 딱 잘랐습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요, 그 21살짜리 여자아이가 서대문에 같이 그때 저희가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들어가면서 제가 안 돼, 해야지 하는데 그 제가 너무 인상 깊었던 것이 그 껌껌한 그 서대문 그 대로에서요, 갑자기 통곡을 하고 우는 거예요. 막 울면서 언니 나 집에 가고 싶어요 하면서 막 꺼이꺼이 우는데요. 제가 처음에는 깜짝 놀랐어요. 놀래가지고 아니 밤에 얘가 막 우니까, 이 대로에서 우니까 놀랬는데 제가 마음속에 얘가 얼마나 예쁜지요. 제가 그 도로에서 깔깔깔 웃었습니다. 웃으면서 마음속에 너무 얘가 예쁜 거예요. 저는 그때 너무 저를 늘 포장하려고 하고 늘 이렇게 저를 이렇게 감싸려고 할 때 제 앞에서 꺼이꺼이 울면서 언니 나 집에 가고 싶어요. 나 갈래요 하면서 사투리 쓰고 막 우는 그 아이가 너무 예뻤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고마운 마음으로 남아있는데 아, 얘가 나를 신뢰하는구나, 믿으니까 이렇게 진심을 자기 표현을 하는구나 생각이 들어서 지금도 그때 생각만 하면 참 미소가 지어지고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정직하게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꺼이 만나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풍랑을 맞는 그 배 안에서 천사를 얼른 보내셔서 바울아 너 두려워하지 마라고 응답해 주셨어요. 그리고 바울의 멋진 신앙의 모습이 또 나오는데요. 천사를 통해서 응답을 받았어요. 그러면 바울은 그 응답의 말씀을 신실하게 믿었습니다. 사도행전을 계속 읽어보시면요, 바울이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선포한 다음에 그 다음날 멜리데 섬에 도착한 게 아니었어요. 계속해서 광풍에 시달리다가 약 2주 후에 멜리데 섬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광풍에 휩싸이니까 사람들이 바울을 비웃었겠죠. 안 달라지는데, 우리 안전하지 않은데 언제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냐고 불평과 원망했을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우리 같아도 그 2주의 시간을 견디기 어려웠을 겁니다. 이상하다, 내가 뭘 잘못 들었나? 내가 너무 힘이 들어서 잘못 봤나? 그런데 그 이후의 말씀을 계속 보시면 바울의 믿음은 흔들리지 않아요. 2주가 아니라 한 달도 버텼을 것이고 수개월이나 몇 년의 시간이 흘러도 바울은 믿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거짓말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짓말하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믿으십니까? 성도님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죄인들을 언제나 받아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당장 내 눈앞에 생긴 문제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해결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할 때 저에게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감정적으로 어떤 것도 느껴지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지금 저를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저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믿으면 진실할 수 있습니다. 진실하면 우리 떳떳하고 행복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아침에 우리 진실하기를 소원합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하시고 외로우시면 외롭다 하시고 죄 가운데 여전히 계시다면 하나님, 저 이거 죄인 거 압니다. 죄인 거 인정합니다. 살려주십시오. 이 죄와 싸울 수 있게 해주십시오. 거듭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제 곁에 지금 와주십시오. 간구할 때 성령께서 진실하게 어린아이처럼 기도하는 우리를 외면치 않으실 것을 믿습니다.